시편 백삼십육 편은 찬송시라고 불리고요. 그리고 찬송시 안에서도 특별히 시인 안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가득한 시편이 바로 이 시편 백삼십육 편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 백삼십육 편을 노래하는 시인이 어떤 마음 상태일까, 그의 감정 상태나 정서가 어떨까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엿볼 수 있는 반복적인 어구가 있죠. 뭡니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단어예요. 어, 근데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감사하다는 건 알겠는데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과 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입술로 이렇게 표현하기는 쉽지만 그것이 그렇게 깊게 확 와닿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면은 그 단어가 여러분에게 주는 느낌은 어떤 느낌이세요? 그리고 그게 또 영원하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인자하셨고 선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현재 제가 살아있는 이 순간 현재에도 인자하시고 영원하시고, 그리고 제가 없는 먼 미래에도 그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영원할 거라는 게 사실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단어에 담겨져 있는 의미잖아요. 즉 저와 상관없이 또는 저의 존재 유무와 상관없이 또 저의 지금 현재 상황과 상관없이 저의 상황에 문제 상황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행복하고 충분히 괜찮다고 느껴질 때든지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힘들 수 있을까라고 하는 아주 최악의 상황에 있던지 저의 어떤 상황과 상관없이 제가 좋든지 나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말이 사실은 지금 이 반복적인 어구 안에 담겨져 있는 상태고 그 상태가 지금 시인의 상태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본문을 노래할 때 이 노랫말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하다 보면 이 시인의 상태가 나와 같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사실은 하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어제 본문에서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이 이 시편의 대전제거든요. 저희 앞에 큐티책 백사십 면인데요. 어, 백삼십육 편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함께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네, 이것이 시인의 현재 정, 어, 대전제예요. 본인의 마음 상태, 본인의 정서, 본인의 감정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앞에서는 계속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묘사가 이후에 진행이 될 텐데 그 묘사되는 하나님의 본 이름은 여호와, 야훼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계시고 또 우리가 신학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유일신 하나님이세요.
바로 그 여호와께 지금 이 시인은 감사함이 충만한 상태예요. 감사함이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 잔에 물이 가득 차서요, 거기에 뭘 보태거나 뭘 빼지 않아도 가득하여서 넘치기 직전까지 충만하고 가득 차고 넘쳐, 충, 그러니까 충분한 상태가 바로 이 감사함의 상태예요. 여호와께 감사하라라고 하는 이 상태. 근데 그 시인이 감사한 이유가 일 절에서 보면 대전제는 하나님은 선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인자하세요. 근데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떻게 해요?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앞에서 도, 역으로 한 번씩 더 다 똑같은 질문을 해보면 시인이 저와 같은 상황이었을까요? 아니면 저보다 더 최악이었을까요? 어떤 상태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이 상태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가 지금 감사하게 되는 출발점은 하나님이 선하세요. 하나님이 인자하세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해요? 영원하세요. 이 상태가 본시인의 출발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가 이 노래를 진심으로 공감하면서 이 노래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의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어떻게 하나님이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지금 문제 상황이 해결됐기 때문에 인자하고 영원하신 게 아니라, 선하시고 영원하신 게 아니라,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시인은 지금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하여 인자하심에 대하여 영원하다라고 노래할 수 있는가? 그 고백의 힘은 도대체 현재 나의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노래할 수 있는 시인의 힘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이 사실은 본문 안에 깊이 배어 있어 보여요. 왜요? 계속 반복적이거든요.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 시편에서도 계속 그렇게 반복적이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시인이 그 상태에서 하나님께 노래할 때에 하나님의 어떠함이 드러나요. 사실은 본문 안에. 해서 봤더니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시인에게는 어떻게 영원하냐고 하는 것을 보면 오늘 본문에서는 여러분 구원자 하나님에 대한 노래가 계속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십 절부터는 출애굽에 관한 이야기가 십 절부터 십이 절 사이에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오 절 사이에서는 홍해를 가르신 구원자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십육 절은 광야를 통과케 하신 구원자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 즉 오늘 본문은 구원자 하나님에 대하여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은 창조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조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의 창조에 관한 이야기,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는 정확하게 무엇과 연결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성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성품은 아까 읽으신 여러분의 본문 일 절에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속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관한 성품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인자하다라고 하는 표현, 선하다라고 하는 표현, 하나님의 그 성품과 속성이 주로 성경 구약에서는 인자라고 하는 단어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마디로 헤세드라고도 부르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사랑이라고 불려지는 그 성품이고 속성인데요. 이러면 하나님의 이 사랑이라고 하는 속성과 성품은 만물, 자연 만물을 향해서는 성실함으로 나타납니다. 성실함. 어제도 해가 떴고요. 오늘도 해가 뜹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는 눈을 떴습니다. 호흡이 됩니다. 몸이 움직여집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계획하는 그 어떤 일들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몸이 움직여지고 우리의 심장이 뛰고 우리의 음식이 소화가 되고 오늘 하루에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라고 하는 우리의 삶이, 인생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인생이 시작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해가 뜨게 하시고 지게도 하시고 달이 뜨게도 하시고 지게도 하십니다. 어제가 지나고 오늘이 오고 내일이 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인자, 헤세드가 만물을 향하면 성실함으로 나타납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한 그 하나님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사람을 향하게 되면 긍휼로 나타납니다. 긍휼. 특히나 고아와 과부와 그리고 홀로 된 자들과 그리고 전쟁터 가운데에서 상한 자들과 실패된 자들과 그리고 사백 년 동안 오랫동안 포로되었고 종되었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긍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긍휼의 사랑은 완전하게 최종적으로 우리 안에 확연하게 드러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은 세리와 창기들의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았으며 그 당시에 가장 부정하다 말하던 죄인들이었던 사마리아 여인이나 아니면은 그가 주로 돌아봤던 자들은 가장 낮은 자리에 있었던 그 어떤 이들이었습니다. 물론 신분 고아를 막론하고 다 만나셨고 다 사랑하셨지만 주님의 사랑의 시선은 주로 낮은 곳으로 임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만물을 향하면 성실함으로 나타나고요. 사람을 향하면 긍휼함을 향해 나타납니다. 긍휼함. 그래서 그 성품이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에서 만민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시인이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 그의 감사가 매우 구체적일 수 있었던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역사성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는 창조로부터 노래합니다. 창조 때 이 시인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창조를 목격하지 않았습니다. 뭐를 통해 경험하는 겁니까? 말씀을 통해 기억하고 경험하는 겁니다.
즉 이 시인의 감사의 상태는 나의 눈에 보이는 물질적 상황이 해결됐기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시는 동일하신 분이시며 그분이 만물을 통치하실 때에 하나님의 사랑은 성실하심으로 나타나며 그리고 인생을 향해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확연히 드러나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는 창조 때부터 그러했다는 거예요. 창조 때부터. 그리고 창조의 역사를 통과하고 보더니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구원의 하나님으로 임하신 거죠. 출애굽하셨어요. 홍해를 가르셨어요. 광야를 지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내일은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 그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먹고 마시는 인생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그 긴 인간의 역사 가운데서 어떻게 구원해 내셨는지를 이 시인은 기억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력 가운데에서 그는 진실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노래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 신앙의 역사성을 무엇으로 하고 있나요? 노래하고 있습니다. 노래한다는 건 뭐예요? 과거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남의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그 스토리가 아무개의 타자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인 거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유행가를 되뇌이거나 흥얼거리는 이유는 언제 그런 노래가 나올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십팔 번이라고 하는 노래들은 언제 나옵니까? 흥이 있을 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지는 속상한 감정이 있을 때 그 속상한 감정을 풀려고 할 때 그런 노래가 나올 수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시인은 역사 속의 하나님이 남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역사 속의 하나님이 그냥 그렇다 하더라라고 하는 카더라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 하나님은 지금 현재적으로 이 시인이 노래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시인의 고백은 반복적입니다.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역사 속에 말씀 속에 계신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만물 중에 확연히 드러내시고 인생 가운데 확연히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드러나신 그 하나님은 지금 현재적으로 지금 이 순간 이 노래를 되뇌이는 시인의 현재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해요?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분이세요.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시인의 현재 상태가 충분히 만족스럽고 문제 상황이 모두 해결됐기 때문에 노래가 가능한 게 아니라 그의 노래는 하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이 시인의 노래가 됐고요. 이 시인의 이야기가 되고 이 시인의 믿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에게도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구원자 하나님이세요.
과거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과거에 저희 부모님을 구원하셨고, 그리고 그 부모님을 통해서 저 또한 교회의 사람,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셔서 저에게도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아마도 제가 죽은 이후에 저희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바로 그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현재 우리의 상황이 실패와 결핍과 상처의 삶일지라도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제가 태어난 현재에도 그러하고요. 제가 태어나기 전 아주 먼 옛날에도 그러했고요. 제가 죽은 이후에 그 다음에도 그러하실 겁니다. 여러분의 현재 상황을 바꾸시지 않는 이유는 그 현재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드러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깊고 풍성한 뜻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이 그 문제 상황을 해결해 주셨다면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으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다함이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저희를 구원해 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노래가 저희들의 입술에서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고백이 우리의 심령을 가득 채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